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지난 주말에 부산에 있는 미래화훼단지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게발선인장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요 흰색 게발선인장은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흰색 게발선인장도 조만간 꽃을 활짝 피워줄 것 같습니다. 봉우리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부풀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요 흰색 게발선인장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옆에 있는 요 아이는 제가 미래화훼단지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온 빨간색 게발선인장입니다. 굉장히 꽃이 많이 이렇게 달려있죠. 그리고 잎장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화훼단지에 갔더니 게발선인장이 대세인 거라 굉장히 게발선인장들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물론 꽃이 활짝 피어서 만개가 된 게발선인장도 있었고, 그리고 아직 꽃봉오리가 올라오지 않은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구매해온 요 아이는 화분 크기도 제가 한 뼘 정도 되는 크기고요. 그리고 선인장도 이렇게 굉장히 크고 튼튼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이 얼마냐면 13,000원. 이렇게 아주 저렴하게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여러 종류의 게발 선인장이 있었지만 똑같은 13,000원짜리라도 이 아이가 굉장히 튼튼하고, 그리고 밥도 많고, 그리고 꽃도 아직 피지 않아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키우고 있는 곳과 비교를 했을 때 제가 키우고 있는 것보다도 훨씬 크죠. 이렇게 큰 아이를 13,000원에 데리고 왔습니다. 보통 요 정도 크기면 15,000원, 18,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밥도 많고 아주 싱싱하고 튼튼한 아이를 13,000원에 구매를 해가지고 와서 또 여러분들에게 한번 또 보여드립니다. 비닐을 한번 벗겨서 안에 있는 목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닐을 벗기면 게발선인장 목대를 보시면 이렇게 아직까지 완전한 묵은둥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살짝 갈색으로 변하면서 줄기가 묵은둥이로 변하고 있습니다. 고심을 하면서 여러 개의 게발선인장들 중에서도 이렇게 또 약간 목대가 굵으면서 묵은둥이가 되어가고 있는 아이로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이렇게 이제 화원에서 판매를 하는 것들은 묵은둥이가 아닌 초록빛을 띠고 있는 그런 게발선인장들이 많은데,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목대도 굉장히 굵으면서 묵은둥이 갈색으로 약간 살짝 변하면서 굉장히 밥도 많고 또 튼튼하기도 하고, 그리고 수형도 어느 정도 균일하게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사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목대를 보니까 안쪽에 굉장히 여러 개의 줄기로 지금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뭐 보통만 한 네다섯 개 정도 이렇게 심어 놓고 판매를 하시는데 굉장히 굵은 목대가 몇 개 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굵죠, 이렇게. 이런 줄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제가 보기에 굉장히 구매를 잘 해온 것 같습니다. 식물을 구매를 할 때에도 발품을 팔아서 또 직접 보고 이렇게 또 사다 보면 더 싱싱하고 좋은 아이들로 데려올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시들하지만 또 잘 구매를 해가지고 와서 또 잘 키우다 보면 또 대품으로 잘 키울 수 있겠죠. 이렇게 또 예쁜 아이를 구매를 해가지고 와서 또 여러분들에게 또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물론 분갈이를 하면 좋겠지만 꽃봉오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저는 분갈이를 하지 않고 이대로 꽃을 보고 내년 봄에 꽃이 다 지고 나면 그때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물론 또 분갈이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위에 있는 이렇게 또 딱딱한 뿌리들로 이루어진 뿌리가 많이 엉켜 있는 부분, 뭐 위에 있는 부분과 그리고 아랫부분에 있는 뿌리 부분에만 살짝만 또 걷어내시고 분갈이를 해주셔도 꽃봉오리가 떨어지지 않고 꽃을 보시면서 또 이제 게발선인장을 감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요대로 요 수형 요대로 지금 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예쁜 게발선인장 또 구매를 해가지고 와서 또 자랑 아닌 자랑 또 구매 잘 해가지고 왔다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죠? 꽃이 또 만개를 하게 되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꽃 만개를 하게 되면 또 영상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